네, 저는 뭐 이 시간에 앵커님 모르시는 종목 <laughs> 처음 본 것 같습니다. 네, 피씨비 관련 종목이고요. 어, 아무래도 대덕전자에도 이제 분할이 됐기 때문에 좀, 어, 뭐 생소하실 것 같습니다. 아, 피씨비 매출 비중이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른 부분 없고요. 그 다음에 티씨, 아, 그 피씨비 매출 비중 백 퍼센트 중에서 구십일 퍼센트가 수출 비중입니다. 상당히 튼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다층, 어, 고밀도, 고성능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. 당연히 에스에스디의 피씨비도 있고요. 모듈, 어, 데스크탑 뭐 피씨비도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땐 좋은 점이 뭐냐면 최근에 후공정이 대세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쪽 메모리 피씨비가 상당히 많았는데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 피씨비 사업까지 진출하면서 사업을 좀 다각화하고 있다는 겁니다. 아, 실적 괜찮습니다. 확인 다 했는데요. 뭐 영업이익 삼십 퍼센트대, 당기순이익 사십 퍼센트대 증가했고요. 삼 분기 실적. 피씨비 업황이 요새 상당히 이제 전방산업이 호조이다 보니까 우리 뭐 삼 대 천왕 뭐 있습니다. 심텍, 대덕전자, 뭐 영풍계열, 코리아 서킷까지 시세가 다 좋았는데 후발주자 중에서는 실적 대비 조금 덜 조명받지 않았나. 이 종목도 뭐 삼만 원부터 사만 원까지 올랐으니까, 어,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미 주가는 튀었습니다만은, 어, 장기 이동평균에서 변곡점을 좀 안착한다면 저는 추세적으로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우선은 매수가를 시초가 하시고요. 마디 전략으로 목표가는 한번 일 차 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만 삼천 원, 손절가는 삼만 삼천칠백 원 제시도록 하겠습니다.